오늘은 치료하기와 다스리기 부분을 읽겠습니다. 이제 심플하게 산다는 이번 챕터를 읽으면 끝이 나고요. 제가 그 전에 녹음했던 게 너무 목소리가 잠 오는 목소리라고 언니가 <laughs> 얘기를 해가지고 다시 낭독하기로 했습니다. 졸립게 하면 안 되겠죠, 제가? 치료하기. 오염된 마음이 미치는 영향. 우리는 실현하지 못한 욕구 때문에 불만스러워하고 불확실한 현실 때문에 불안해하고 자신감 부족 때문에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부정적이거나 불안한 생각, 남을 멸시하거나 의심하는 생각은 우리의 마음을 오염시킨다. 이러한 감정들은 우리를 정신적, 신체적으로 망가뜨려 마음을 피곤하게 만들고 사랑과 행복의 감정이 들어서는 것을 방해한다. 오염된 마음은 정신을 산만하게 만들고 분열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없애야 한다. 안으로 억누르지 말고 겉으로 드러내 몸 밖으로 내보내야 한다. 병을 고치고 건강과 삶의 행복을 되찾는 힘과 능력은 바로 우리 안에 있다. 스트레스가 당신을 갉아먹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당신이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었기 때문이다. 마음이 경직되면 몸이 경직된다. 마음이 걱정이 자리하면 위장의 신경세포들이 인체에 해로운 위액을 분비한다. 마음에 걱정이 자리하면 위장의 신경세포들이 인체에 새로운 위액을 분비한다. 걱정은 체내 찌꺼기를 제거하는 신경계와 림프계 조직에도 해를 끼친다. 걱정은 수면에도 영향을 미치며 당뇨병, 주름살, 흰머리, 칙칙한 피부를 부른다. 집중력이나 결단력을 잃게 하고 체내 에너지 순환과 신진대사를 방해한다. 그러나 걱정은 사실 습관에 지나지 않는다. 걱정하는 습관이 걱정을 부르는 것이다. 걱정하는 습관이 걱정을 부르는 것이다. 걱정에 맞서는 법을 모르는 사람은 일찍 죽는다. 걱정이 많은 사람은 병도 아주 더디게 낫는다. 신경과민은 다른 병을 부르는 불치병이다. 정신적인 에너지를 늘 걱정에 빼앗기고 있는데 어떻게 평화로운 삶이 가능하겠는가? 우리에겐 마음의 평정을 되찾는 일이 시급하다. 걱정은 일종의 생각일 뿐. 걱정은 일종의 생각에 지나지 않는다. 고대 영어에서 생각이라는 단어가 걱정을 뜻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다. 더구나 우리가 걱정하는 일의 90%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 물론 지진이나 화재, 질병 같은 큰 재난이 찾아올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걱정하는 이른바 큰 일은 바깥 세상보다는 우리 머릿속에서 더 자주 일어난다. 마음의 생태계를 개선하려면 그런 걱정들을 모두 없애야 한다. 그래야만 긍정적인 생각도 들어설 수 있다. 마음의 생태계에는 자기 자신을 다듬는 내면적인 수련이 필요하다. 매스미디어가 전파하는 폭력과 공포에 맞서 지식과 예술, 아름다움, 행복, 평화, 사랑이 우리 마음에 자리하게 해야 한다. 마음이 평화로울수록 머릿속에 저장된 정보를 쉽게 관리하고 정리할 수 있으며 그 정보를 맑은 정신으로 분별 있게 사용할 수 있다. 모든 생각은 결국은 아무것도 아니다. 부정적인 걱정에 휘둘리지 말자. 부정적인 걱정과 당신의 인생 가운데 어느 것이 더 중요한가?
걱정을 없애려면 그 근원을 먼저 확인하고 자기 자신이 현재 무엇을 원하는지 스스로 물어야 한다. 과거가 아닌 현재 자신이 하고 있는 것에 집중하자. 예를 들어 아침에는 어떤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기분 좋고 행복한 것만 떠올리려고 노력하자. 비관적인 사람은 부정적인 방식으로 행동한다. 사고방식이 건설적일수록 자신을 발전시켜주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그날 있었던 좋은 일을 떠올리자. 기분 좋은 산책, 맛있는 식사, 좋은 사람과의 만남 등 바로 이런 것들이 일상의 보물이다. 좋은 일들은 다이어리에도 적어두자. 나중에 보면 인생이 당신에게 어떤 행복을 주었는지 알게 될 것이다. 자기 전에 원하는 일을 그려보고 생각을 정리하자. 잠들기 전에 던진 질문에 대한 답은 어쩌면 꿈속에서 찾게 될지도 모른다. 치료 법칙 하나, 머릿속 정리하기. 무위 철학을 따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머릿속이 쓸데없는 생각으로 복잡하지 않을 때가 인생에서 가장 좋은 시절이다. 우리 머릿속은 나이가 들수록 생각으로 더 복잡해진다. 쓸데없는 물건, 있는지도 모르는 물건이 꽉 들어찬 오래된 창고처럼 말이다. 머릿속이 생각으로 복잡하면 몸은 정상적으로 기능할 수 없다. 너무 많은 생각은 우리 기운을 빼앗고 머릿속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집중을 방해한다. 모든 생각은 저마다 뇌에 흔적을 남기며 면역계를 강화하거나 약화시킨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좋은 영향만 끼치는 생각만 남도록 머릿속을 정리해야 한다. 우리에게 좋은 영향만 끼치는 생각만 남도록 머릿속을 정리해야 한다. 머릿속을 정리한다는 것은 물건을 정리할 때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것이 들어설 자리를 만들기 위해 필요 없는 것을 치워 없앤다는 것을 의미한다. 불필요한 물건이 사라지면 안락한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불필요한 생각을 지우면 새로운 생각이 들어설 자리가 생긴다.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의식할 새도 없이 끊임없이 생각한다. 지금 어떤 사람들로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왜 그 생각들이 필요한가? 그 생각들은 과연 에너지를 쏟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 머릿속에 자주 떠오르는 생각, 어느 노랫말처럼 자꾸만 맴도는 생각, 습관이 돼서 쫓아버릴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된 생각을 적어보자. 이 생각들은 세심하게 작성해야 한다. 그리고 완성되면 그 생각들을 머릿속에서 하나하나 참을성 있게 지워보자. 지워낸 생각들이 다시 떠오르면 몇 번이고 다시 단호하게 밀어내자. 이 훈련이 열매를 맺는 날 당신의 머릿속에는 더 유익한 생각들이 들어서게 될 것이다. 치료법칙 둘, 문제 초월하기. 문제는 처리하려고 하지 말고 초월하자. 어떤 문제에 집중하면 거기에 매달리게 되고 그 바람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된다. 부정적인 생각은 분석하거나 해부하거나 연구할 필요가 없다. 어려운 문제도 별것 아닌 것처럼 취급하자. 관심을 보이면 문제는 더 커진다.
주의를 기울일수록 그 문제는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 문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잊자. 어떤 성질의 문제인지가 정확히 알고 있으면 된다. 그런 다음 머릿속을 잔잔한 물처럼 그저 내버려 두자. 우리를 성가시게 만드는 문제나 이에 고집스럽게 매달려 있으면 인생의 아름다움과 가능성을 놓치게 된다. 부족한 것, 부당한 것, 불행이나 불만, 슬픔을 부르는 것만 보게 된다. 원망과 상처 때문에 인생을 망치지 말자. 과거의 잔해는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 좋은 기억만 간직하자. 장애물과 문제, 고민에 계속 매달려 있으면 마음은 행복의 문을 닫아버린다. 치료법칙 3. 생체 리듬 존중하기. 생체 리듬을 존중하자. 자신의 생체 리듬을 알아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배가 고픈 시간, 잠이 오는 시간, 기운이 떨어지는 시간을 한 달간 수첩에 기록한 뒤에 주기를 확인하는 것이다. 그리고 다른 습관이나 생활을 그 리듬에 맞추면 된다. 잠을 충분히 자자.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를 부른다. 매일 같은 시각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각에 일어나자. 보통 수면 주기는 90분이다. 한 주기를 놓치면 다음 주기를 기다려야 한다. 아침을 충실하게 먹자. 아침 식사가 하루 영양의 기본이 되어야 하며 염분이 들어간 음식과 탄수화물 식품은 아침에 먹는 게 좋다. 영어로 아침 식사를 뜻하는 breakfast가 단식을 중단하다라는 의미를 지닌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자는 동안 했던 짧은 단식을 중단하고 다시 식사를 재개하는 것이 바로 아침 식사다. 특히 아침에는 맛있으면서 건강에도 좋은 음식을 먹자. 단식은 fast, 중단하다는 브레이크, 그래서 breakfast. 먹는 즐거움을 느끼자. 조용하고 기분 좋은 분위기에서 먹고 시끄러운 식당을 피하자. 조용한 분위기에서 기분 좋게 먹는 식사와 나쁜 조건에서 먹는 식사는 신진대사에 서로 다른 영향을 미친다. 나쁜 조건에서 먹으면 소화가 잘 안되고 신진대사의 속도도 느려진다. 냉동식품이나 가공식품을 피하자. 간소한 요리, 신선한 채소, 생선, 양질의 오일, 제철 과일을 먹자. 식사는 자기 식대로 먹자. 내키지 않는 식사 초대는 거절하고 초대 자리에 갔을 때도 나쁜 음식을 피하자. 너무 많이 먹지도 너무 조금 먹지도 말고 정말로 몸이 원할 때 먹자. 신체 활동을 하자. 운동은 스트레스를 물리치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무리하지 않고 규칙적으로 적당히 해야 한다. 일주일에 하루만 1시간 하는 것보다 매일 10분씩 하는 게 더 좋다. 자연 속에서 걷자. 걸으면 생각이 맑아져 문제를 상대적으로 생각하는 데 도움을 준다. 물가에 가면 음이온을 충분히 들이마시자. 자기 자신을 돌보고 기쁘게 만드는 일을 하자. 하품이 나오면 하품을 하고 웃음이 나오면 웃자. 늘 진지할 필요는 없다.
모든 것은 마음의 문제. 우리가 느끼는 기쁨, 고통, 스트레스는 얼굴빛, 표정, 주름 등을 통해 얼굴에 고스란히 드러나면서 우리의 특징이 된다. 자기 모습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살다 보면 삶은 황폐해진다. 얼굴은 우리의 모든 것을 말해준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을 반영한다. 머릿속을 하나 정원이라고 상상해보자. 생각은 그곳에 뿌려지는 씨앗과도 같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우리가 온종일 뿌린 생각들로 만들어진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우리가 온종일 뿌린 생각들로 만들어진다. 건강, 인간관계, 사회적 지위, 경제적 상황은 바로 생각이 빚어낸 열매다. 건강, 인간관계, 사회적 지위, 경제적 상황은 바로 생각이 빚어낸 열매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는 생각에 최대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우리를 둘러싼 세계는 생각의 반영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의 외부 세계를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우리의 내면 세계다. 생각이 올바르고 아름답고 분별 있는 것을 향하도록 하자. 건강도 마음가짐의 문제다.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우리가 가진 능력, 생각이라는 능력을 포기하면 안 된다. 생각은 행동과 몸가짐, 행복과 불행을 좌우한다. 자신의 생각을 다스릴 줄 알아야 건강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다. 인생은 생각에 의해 좌우된다. 생각으로 삶의 흐름을 바꾸고 현실의 가치를 부여하고 우리가 가진 모든 가능성의 문을 열자. 생각은 행동과 몸가짐, 행복과 불행을 좌우한다. 생각이 매우 중요하겠네요. 좋은 생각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스리기 부분 있겠습니다. 마음을 돕는 원칙. 몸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마법을 부려서 자신의 몸 바로 옆에 나란히 앉아있다고 상상해보자. 그래서 옆에서 자신을 바라보자. 어떻게 보이는가? 누구를 닮았는가? 마음에 드는가? 어떤 도움과 조언을 주고 싶은가? 우리 마음은 갈피를 못 잡을 때가 많다. 날씬해지고 싶으면서 과자도 한 조각 먹고 싶다는 식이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원칙이 필요하다. 원칙을 세우고 따르다 보면 습관이 되고 꾸준히 노력하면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된다. 우리의 마음은 선택할 줄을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몇 가지 원칙을 정해서 마음을 도와주어야 한다. 이 같은 원칙 가운데는 너무나 기본적인 것임에도 사람들이 잘 따르지 않는 것이 많다. 균형 있게 살고 상식에 맞게 살고 환경을 존중하며 사는 것이다. 그것이다. 이러한 원칙이 삶을 떠받치는 기둥이 되어야 한다. 원칙이 없으면 기준이 없다. 균형 있게 살고 상식에 맞게 살고 환경을 존중하며 사는 것이 원칙이다. 나를 바로잡기. 자기 자신을 바로잡는 것이 그 어떠한 지식을 얻는 것보다 우리를 훨씬 더 자유롭게 만들어준다. 자신의 부족한 점을 고치고 우리가 마땅히 되어야 할 사람이 되는 방법을 찾으려면 자기 자신을 위한 규율이 필요하다. 즉, 자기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는 얘기다. 나를 바로잡기 위해 정한 규율은 풍요로운 삶의 원천이자 꼭 필요한 것이어야 한다.
음식은 허기를 채우기 위한 것이고 음료는 갈증을 달래기 위한 것이며 집은 외부 세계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 이러한 단순한 사실에서부터 삶의 기쁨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나를 바로잡기 위한 규율은 적절해야 한다. 병이 나거나 극단적인 상황에 이르지 않게 지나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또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분 좋게 그리고 보람을 느끼며 해야 득이 된다. 필요해서 하는 것이 되어야 하고 꾸준해야 한다. 우리가 만든 규율 때문에 몸과 마음이 불편하면 안 된다. 우리 몸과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것이 규율의 목적이기도 하다. 상처가 아문 뒤 돋은 새 살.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기 마련이라는 단순한 진리가 자리한 머릿속에는 불안과 후회가 들어설 자리가 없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기 마련이라는 단순한 진리가 자리한 머릿속에는 불안과 후회가 들어설 자리가 없다. 침체기에 빠진 경우라 하더라도 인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암울하지만은 않다. 걱정이나 불안, 고독, 우울함, 원망, 분노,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재미있는 책을 읽고 예쁜 옷을 갈아입고 꽃이나 음악, 향초 등으로 주변 분위기를 밝게 만들자. 간단한 운동을 해도 좋고 일기를 써도 좋고 목욕을 하거나 산책을 나가도 좋다. 제일 중요한 것은 새로운 에너지가 생겨날 때까지 생각의 흐름을 중단시키는 것이다. 우리가 항상 해온 대로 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 우리에게 한계를 강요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자신뿐이다. 진정한 자존심은 자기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것에서 비롯되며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자유를 얻는다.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자유를 얻는다. 근육을 단련하면 더 단단해지듯이 손가락을 벤 자리에 새살이 돋듯이 우리 마음은 새롭게 시작할 힘을 지니고 있다. 상처 입은 마음도 잘 다스리면 상처가 아물고 새살이 돋아 더욱 단단해질 것이다. 이제 해방이다. 몸과 마음을 다스려서 얻어야 하는 것은 바로 초월함이다. 머리와 마음을 완전히 비워냈을 때, 더 이상 아무런 집착도 남아있지 않을 때, 언제나 때와 장소에 맞게 행동할 때, 주관적인 일도 객관적인 시선으로 볼 수 있을 때, 우리는 가장 고결한 형태의 초연함에 이르게 된다. 아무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 자세는 꼭 필요하다. 그것이 우리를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뒤흔드는 모든 혼란을 다스리면서 인생과 스트레스를 통제하는 방법이다. 초연해지는 연습을 하자. 초연해지는 연습을 하자. 이런저런 생각에 집착하지 말자. 아무리 강한 집착도 없애겠다고 결심하면 없앨 수 있다. 그 생각이 인생을 더 이상 방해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다. 집착을 없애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편안해지면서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올 것이다. 됐다. 이제 해방이다.
다스리기는 자기 자신을 다스림으로써 인생을 잘 운영해 나가는 지혜를 가지라는 얘기거든요. 자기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자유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을 다스리지 못해서 도박에 빠지거나 술 중독이 되거나 여자에 빠지거나 이런 사람도 다 패가망신하잖아요. 자기 자신을 다스림으로써 자유로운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